Love Story.
내 연애 편지가 공개됐어? 어수선한 정치판에서 오세훈을 향한 김영선이의 꼴값이 만천하에 드러나 버렸네.
오 시장님, 봄이 오는 길목에 피는 꽃이 아름답듯이 살인문을 열고 들어가시기를. 채송화 꽃이 기다림을 놓치고 나면 그 찰나가 언제 또 오리요. 옷깃 스치는 순간을 놓치면 채송화 그리움은 온유월설이 될까 두렵습니다. 정연.
김영선 의원이 저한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. 내 안에 황진이 있다. 아니 어쩜 이렇게 어머 이런 여성스러움과 이런 고전적인 조선시대의 한 여인이 다리를 틀고 그 안에 들어있을 거라고 누가 상상을 했겠어요.
황진이.
그리고 살인문을 열고 들어가시기를.
예.
채송화 꽃이 기다림을 놓, 나 채송화 꽃이 어떻게 생겼는지. <laughs> 국회의 이 그 어수선한 정치판에 이런 정서가 있다라는 게 정말 아주 신박하네요.
차가운 이상해 세상이.
제가 봐도.
신박하다 못해 추잡스러운 오세훈과 김영선이의 로맨스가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영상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